경제학자의 서재. 알아두면 유식해지는 경제학 지식. 알유경지. 중진국 함정 Middle income trap. 세계 근현대사에서 후진국이 선진국이 된 유일한 나라 대한민국. 그 어렵다는 중진국 함정을 어떻게 벗어났으며 중진국 함정이란 무엇이며 이 함정을 벗어나는 원인은 무엇인가? 원인 사회 구조적 문제, 인구 문제. 과다한 인구. 인구는 국력이라는 말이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국가와 영토가 감당할 수 있고 국가 간의 기본 일 인당 경제력 차이가 크지 않을 때의 얘기이다. 정도를 넘어선 인구는 경제를 악화시키고 선진국 진입에 방해가 된다. 식량, 원자재 등 사람이 살기 위한 필수 재화의 생산량에 비해 먹여 살려야 할 사람이 너무 많은 상태가 되면 내부 경쟁으로 인해 cannibalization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간단히 말해 먹여 살려야 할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이다. 중국, 인도가 겪고 있는 경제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며 방글라데시 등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다. 산업이 빈약한 나라에서는 일 차 산업으로 하루하루 먹고 사는 국민들에게 고소득 일자리를 하나하나 마련해줄 겨를이 없다. 저출산과 빠른 고령화 및 인구절벽. 위에 언급한 과다한 인구가 심지어는 고령화까지 되어버린다. 과거에는 고령화 문제는 선진국만의 문제처럼 여겨지곤 했지만 이천십 년대 중후반부터는 개발도상국들도 고소득 국가 진입 이전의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 감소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 의료체계, 영양상태 등이 개선되면서 과거보다 수명이 늘어난 탓이다. 또한 자식을 낳으면 고생한다는 생각은 어느 정도의 소득만 되어도 바로 느끼는 부분이라 더욱 그렇다. 특히 소셜미디어의 확산과 코로나, 팬데믹 시대 이후로는 개발도상국도 출산율의 급감이 두드러지고 있다. 그래도 저출산을 겪는 개발도상국들도 출산율이 한 명대 초반은 되는 것을 보면 저 정도면 아주 심각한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개발도상국에 있어 저출산 문제는 선진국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개발도상국들은 늘어나는 고령인구를 부양할 경제적, 사회적 역량이 부족한 데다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를 완화할 만큼의 이민을 받아들일 역량이 부족하다. 거기다 먹여야 할 인구들도 여전히 많아서 적극적인 인구 장려도 쉽지 않으며 초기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에 종사하는 중진국 국가 내의 사회 갈등에 따른 스트레스는 기존 농경사회를 한참 초월한다. 패티 클라크의 법칙에 따른 경제개발 단계에서 중진국 진입에 이상적인 인구구조인 피라미드 형태는 정작 중진국에 진입하는 기간 동안 너무나 치열하게 벌어지는 내부 경쟁 때문에 cannibalization이 시작되어 경제적으로 중진국이 될 때면 이미 수십 년간 내부 경쟁에 지친 국민들이 출산에 소극적으로 바뀌고 만다. 대체로 중진국 국가들은 치안 문제와 빈곤 문제, 불안정한 내정 문제까지 겹쳐 영유아 및 청소년 사망률이 높다는 것도 인구 문제에 영향을 주는 요소이다. 중진국인 만큼 산업도 미약하기 때문에 인접한 선진국으로 유출되는 인구수도 상당하다. 따라서 선진국보다는 조금 높은 출산율을 가졌더라도 경제활동이 가능한 나이가 될 때쯤이면 선진국과 큰 차이가 없어진다. 따라서 고령인구를 부양할 인프라가 크게 부족하고 아직 노동 집약 산업의 비중이 높은 최빈국들이나 개도국들이 저출산 문제를 겪는 것은 쉽사리 넘기기 어려운 문제이다.
아래는 개발도상국임에도 저출산을 겪는 나라들이다. 중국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 인당 지디피가 일만 이천오백오십육 달러가량으로 동시기 대한민국의 삼분의 일 밖에 되지 않는데도 굉장히 빠르게 저출산 고령화가 시작되었다. 이천십육 년에 출생아수가 천칠백팔십육만 명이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출생아수는 구백오십육만 명, 이천이십삼 년 출생아수는 구백이만 명으로 불과 육 년 만에 출생아수가 절반 가까이 감소했다. 출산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 점 영팔 명, 이천이십삼 년은 일 점 영영으로 밑에 태국과 마찬가지로 일 점대가 깨지기 직전까지 왔으며 이 수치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한국과 비슷하다. 중국은 생산 연령 인구가 이천십이 년부터 감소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대약진운동 이후 육십일 년 만에 총인구가 감소했다. 한국보다 생산 연령 인구가 사 년 먼저, 총인구는 이 년 늦게 감소가 시작된 것이다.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네팔, 방글라데시, 베트남 등의 아시아의 중진국들도 출산율이 이 밑으로 감소했으며 그 인도마저 이천이십 년 이 점 영삼 명, 이천이십일 년 일 점 구구 명으로 감소했다. 베트남의 경우 일 인당 지디피가 오천 달러가 채 되지 못했음에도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고 중위 연령도 삼십이 점 칠 세로 상승했다. 브라질, 아르헨티나, 멕시코의 출산율도 일 점 오 명 정도로 감소했으며 칠레, 우루과이, 코스타리카 등의 국가들은 아예 일 점 삼 명 밑으로 감소해 초저출산 추세에 접어들었다. 아프리카 그나마 세계 인구 증가의 화수분이라 할 만큼 현재 진행형으로 베이비붐이 일어나고 있으나 이들 역시 추계 인구 전망이 하향 조정이 불가피했다. 아프리카 국가들에도 피임이 보편화함에 따라 출산율이 감소하고 있으며 이들 국가들의 출산율 감소는 세계 인구 추계 전망의 조정에도 영향을 끼쳤다. 양극화 확대. 근대화와 경제 발전을 이루는 과정에서 사회의 부는 특정 계층 분야 지역에 편중이 되는 경향이 있다. 그러므로 사회 전체적으로 불평등이 심해지고 빈부격차가 급속히 커지기 시작하며 이는 사회의 불안정을 불러오게 된다. 초창기 국가주의적 경제성장에 발빠르게 적응한 일부의 재벌이나 관료들은 일반 국민들은 물론 선진국의 부자들까지 상상도 못할 정도로 호화스럽게 살지만 국가의 경제성장에 협력해왔던 대부분의 서민들은 자신들에게 이득이 전혀 돌아오지 않다 보니 사회 불만이 커져서 경제 발전에 대한 희생을 거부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성장 동력이 급속히 떨어지기 시작한다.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대표적인 예로 성장과 함께 분배도 일정 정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국 성장도 한계에 부딪힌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이다. 특히 소득이 충분히 분배되지 못했을 경우 사회 갈등이 크게 늘어나게 되며 범죄율이 증가하고 심지어 마약거래, 인신매매나 반사회적인 목표를 둔 무장단체가 등장하는 등 악순환에 빠져 자칫하면 체제가 흔들릴 수가 있다. 이런 현상 속에서 양극화가 확대되기도 한다. 리처드 윌킨스는 경제적인 불평등에 대한 데이터를 명확하게 도표로 나타내었다. 그는 건강, 장수, 신뢰 등과 같은 단순한 가치들마저도 빈부격차가 심해지게 될 때 경제성장 효과가 더 악화되는 것을 통계를 통해 증명했다.
느린 의식 변화. 느린 의식의 변화도 중진국 함정을 겪고 있는 국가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데, 이런 나라들일수록 국가 내부의 사회 경제적 문제들을 국민들에게 가리기 위해서 언론과 매체를 통제하고 이용하며 내부 불만을 억제시킨다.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중진국들은 언론 자유지수가 선진국에 비해 낮은 것이 특징이며, 그렇게 통제된 국민들 역시 근시안적이고 국수주의적인 이념에 경도되어 세계의 트렌드를 제때 읽지 못하고 개혁 정신이 둔감해진다. 이런 분위기의 사회에서는 혁신을 기대할 수 없으며 선진국 진입 또한 기대할 수 없다. 심지어 느린 의식 변화로 인해 높으신 신분 단계에서 경제 발전에 대한 합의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느린 의식의 변화로 발생하는 가장 큰 악영향은 중진국 스스로가 자국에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현실 부정하여 축소에 곡곡해하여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쳐버린다는 것이다. 중국의 경우 이천 년대부터 언급된 중국 경제는 겉보기와 달리 보완해야 할 문제점이 산적한 상황이며 자칫하면 중진국 함정에 걸릴 수도 있다 라는 국내외적인 경고를 잘 나가고 있는 우리나라를 질투하여 모함하는 것뿐이다라고 무시하다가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는 징후가 상당히 농후하여 경제가 정체되고 있는 것이 대표적이다. 한국만 하더라도 천구백구십육 년에 오이시디 가입 후 얼마 가지도 않아 국가 경제가 위기에 빠졌다. 그나마 한국은 한국병이라고 불렸던 산업화 이후 추진했던 압축식 경제성장에 대한 병폐를 반성하고 이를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뼈와 살을 깎는 피나는 노력을 해서 몇 년 안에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완전하게 선진국 도약에 성공할 수 있었으나 이는 세계적으로도 상당히 드문 사례다. 아직 한창 성장하고 있는 중진국에 한번 닥친 경제위기는 자국의 근본적인 병폐를 똑바로 인식하고 고치지 못하면 중진국 함정에 장기적으로 빠지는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 낮은 인적 자본 수준. 중진국 함정에 빠진 국가들의 고등학교 진학률은 통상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 이는 미래 산업에 종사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의 문제로 귀결된다. 인적 자원이란 노동자로서 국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게 하고 동시에 자신과 가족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만드는 모든 요소를 의미한다. 예컨대 건강, 영양, 교육 등이다. 이런 요소는 한 국가의 사람들을 더 나은 노동자이자 더 나은 시민으로 만든다. 국가가 중진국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풍부한 인적 자원이 필요하다. 인적 자원과 국가 경제 성장이 비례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오랫동안 후진국에 머물러 있는 국가들은 보통 교육률이 매우 낮다. 방글라데시, 아이티, 에티오피아 같은 국가들을 보면 고등학교 교육을 받은 노동인구의 비율이 십오 퍼센트 미만이다. 중진국들에 해당하는 국가들은 평균적으로 고등학교 교육을 받은 노동자가 전체 노동인구 중 절반도 되지 않는다. 예컨대 이천십오 년 브라질의 노동인구 가운데 사십칠 퍼센트가 고등학교 교육을 받았다. 멕시코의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였고 터키는 삼십칠 퍼센트였다. 그러나 여러 세대에 걸쳐 부유하고 번영한 국가들은 아주 높은 비율의 인적 자원을 갖고 있다. 예컨대 미국에서는 노동 가능 인구의 약 구십 퍼센트가 고등학교 교육을 받았고 독일은 팔십칠 퍼센트, 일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 국가들의 동향은 명백하다. 세계 최고 부국들의 모임이라 할 수 있는 오이시디 회원국들의 고등학교 진학률은 평균 칠십팔 퍼센트이다. 한국, 대만, 아일랜드 등의 국가들이 빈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고등학교 교육 이수율이 높았기 때문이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은 개발도상국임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진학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 이는 당시만 해도 한국보다 잘 살았던 라틴 아메리카 지역 국가들보다 높고 선진국들의 진학률과 거의 같았던 것이다. 그러나 이천십오 년 기준 중국에서 고등학교 이상 교육을 받은 노동력의 비율은 삼십 퍼센트였다. 중진국들 평균보다도 낮은 수치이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많은 중진국들이 저개발국 시절에 저소득 제조업으로 경제적인 급성장을 이룩할 수 있었다면 중진국 정도 수준이 되면 다른 수준의 일자리에 맞는 높은 수준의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중진국에서 가장 많은 일자리인 건설 현장이나 조립 라인의 좋은 노동자가 되기 위해서도 많은 정규 교육이 필요하지 않다. 하지만 고소득 국가들을 지탱하는 직업인 사무직이나 첨단 기술 공장의 기술직, 고임금 서비스업의 매니저나 전문가로서 성공적으로 일하려면 좋은 교육이 필요하다. 고임금 일자리에서 성공할 수 있는 교육을 갖춘 노동력 없이는 어떤 국가도 고소득과 높은 경제 성장률을 유지할 수 없다. 더군다나 오늘날의 기술적 변화는 이런 기술을 가진 이들에게 유리해지고 있기 때문에 선진국들에게도 고학력 노동력이 더욱 중요해졌다. 즉 저개발국들이 양적인 성장으로 중진국으로 도달할 수 있었지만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질적인 성장을 이루어야 한다. 이는 전체 노동자들의 평균적인 수준의 질적 향상이 이루어져야 가능한 것이다. 이것은 최소한 고등학교 진학률 정도는 높아야 가능한 일이다. 일각에서는 중국과 인도 같이 인구가 많은 중진국은 고등학교 진학률이나 대학교 진학률이 아무리 낮아도 고등학교 교육 이상을 받은 사람의 숫자가 몇 억은 넘어가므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물론 이러한 인구 대국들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인구가 비정상적으로 많기에 상대적으로 적은 진학률만으로도 고등학교를 졸업한 노동 가능 인구가 웬만한 나라들 전체 인구보다 많은 것은 사실이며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러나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일 인당 지디피가 높아야 한다. 일 인당 지디피는 외부와의 경쟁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다. 중국과 인도가 전체 지디피는 세계 오 위 안에 들어도 이들을 선진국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인 것이다. 경제를 더욱 발전시키고 싶다면 국민의 학력과 인간개발지수가 일부 계층과 일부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민적으로 고루 성장해야만 한다. 이것은 최소한 고등학교 진학률 정도는 높아야 가능한 일이다. 무엇보다 일 인당 지디피는 소수 엘리트 계층의 활약만으로는 높일 수 없다. 당연하게도 지디피는 나머지 모든 저숙련, 저학력 노동자들의 생산량까지 모두 합쳐서 내는 통계이기 때문에 소수의 고학력자가 아무리 많은 수입을 벌어들인다 해도 그들보다 몇 배 이상 많은 저학력자들이 변변치 않은 수입으로 가난하게 살고 있다면 국가 전체의 평균은 낮을 수밖에 없다. 그 저숙련 노동자들의 학력과 일자리를 개선시키지 못한다면 선진국 진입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따라서 인적 자본은 미리 축적되어야 한다. 한 집단의 어린이들이 이십일 세기에 기본적인 교육을 받는데 십이 년이 걸린다. 교육이 중시되기 이전에 태어난 더 나이 많은 세대를 포함해 전체 노동력의 교육 수준을 높이려면 훨씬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사십오 년 정도 걸린다는 의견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국가가 고소득 국가가 되고 나서야 성장을 뒷받침할 인적 자본을 만들어내기 시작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지금의 중진국들이 쌓아둔 인적 자본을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의 한국이나 대만보다는 천구백팔십 년대의 멕시코나 터키에 더 가깝다. 그 어떤 국가도 고등학교 취학률 오십 퍼센트 이하로는 고소득 국가에 도달하지 못했다. 현재 중진국들의 고등학교 취학률 평균 사십 퍼센트로는 고소득 국가에 진입하기 매우 힘든 것이다. 한편 낮은 수준의 인적 자본은 향후 신성장 동력 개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상으로 중진국 함정이었습니다.